안녕하십니까.
스매길인가?
조입니다.
무사도가 죽었다는 걸 알게 됐다.
예.
네, 죠앤맥의 춘입니다. 예. 오늘도 맥은 없습니다. 맥 빠진 방송.
제가 무슨 캐릭터 할 것 같습니까?
개장수 아니?
개장수가 아닙니다.
그러면
똥개입니다. 그냥.
개할 겁니까?
<laughs> 예, 개입니다.
퍼피?
뽀삐. 예.
뽀삐네, 뽀삐.
어이구.
우리 집 강아지는 뽀삐. 진짜 왈왈거리네.
어이구.
아, 개장수가 개 패듯이 패네.
이런 것도 씁니다, 개가. 아, 예전에 피사 있었죠. 예. 개의 장점.
가만히 있으면 장풍이 피해가나?
위에 있는 공격은 다 피한다. 다 피해진다.
상단을 다 피할 수 있다?
예. 단점. 그럼 막을 수가 없다. 공격을. 가드가 없다.
가드가 없다, 개는. 개판이네.
예, 개판. <laughs> 그리고 이거 하면 약간, 예, 피하기도 있죠. 예. 뭐 이런 게임입니다.
아, 이종우님이 뼈아픈 말을 하시네. 어제도 맥 빠지고 오늘도 맥 빠지고.
오늘도 맥 빠지고.
이종우님 죄송합니다.
맥님을 대신.
분명히 어제 나오시려고 일도 빼셨을 텐데.
예.
아, 진짜 좋지 않은 곳을 물려버렸어.
<laughs>
영감 쓰고 잘 쓰지도 않지 않소.
멍. 뭐 판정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리치가 짧아가지고 걔는 어이구. 예, 잡기 공격
가드 못한다는 불리함이 나중에 후반부로 갈수록 커질 텐데.
괜찮습니다.
아, 거긴 뭐 후반부로 가면 어차피 막지도 못하지.
예. <laughs> 요거 끝나면 지금 사무라이 스피리츠 제로인데 스페셜 제로 스페셜 하겠습니다. 그거는 좀 약간 틀립니다. 예, 약간 틀립니다.
아, 오아지님 반갑습니다.
예.
개가 나중에 사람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개는 개입니다.
예.
포피가 아니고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뽀삐죠.
뽀삐?
뽀삐라고 발음해도 됩니다. 저게 원래 재미 맞아요. 갈포드 개장수 펫입니다.
예, 이게 초필살기.
갈포드보다 센 것 같은데 걔가? 갈포드가 하얀 패치 먹어가지고 뒤로 가면 갈수록 바보 되고. 아이, 삼겹살 먹을 거예요. 냉동 삼겹살.
우. 우.
아, 걔가 브라우니 종류예요, 이게? 브라우니는 난 케이크밖에 몰라서.
뭔가 뿅뿅 피하죠? <laughs>
주인공도 걔한테 안 되네. 개만도 못한 것.
뭐.
오!
위험했다.
아, 예, 한 9시쯤 먹겠죠? 예, 일도형님 천천히 드세요.
예.
내일 출근도 안 하시지 않나요? 내일 대체 휴일은 근데 강제성이 없어가지고 악덕 사업자는 다 출근하라 그래가지고.
아이고, 아, 찍기 공격하네. 좀 약하네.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정치인들이 일을 안 해가지고 법을 제대로 안 만들어 놓는 바람에 똑같은 경우의 수를 봤을 때 영미권과 비교를 하면 너무 개판인 점이, 지금 현대자동차가 오다가 다음 뉴스를 봤는데 사기쳐가지고 스펙 사기쳐가지고 지금 한국하고 미국 동시에 합동조사단에 의해서 조사를 받아요.
음.
그리고 벌금과 처벌은 각 국가 법에 따라 각각 받아요. 두 군데 다가 합동조사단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한쪽에만 받는 게 아닌데, 미국 같은 경우는 유죄로 인정될 경우 최소 금액이 나왔는데 1,300억.
<laughs>
아니, 100억 단위고 1,300억에서 평균 1,300억 정도의 벌금을 물게 될 거라고 나와요. 우리나라 얼마인지 아세요, 벌금?
글쎄요.
1억.
이러.
최대 1억. 최대 1억 우리나라.
예. 피격 판정이 너무 낮다. 얘는. 너무나 낮다. 예. 이렇게.
개가 필살기를 쓰니 옛날 명견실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쵸. 아, 범민범님 저쪽으로 오셨나 본데? 저거 ALBD 13579.
예, 예, 예. 예. 트위치 쪽으로.
예. 사무라이 배경이 대충 메이지 유신 근처쯤 되죠.
예.
외국 문물 들어올 때쯤이니까. 그러니까 류로니 켄신이죠. 바람의 검신.
개가 더 쉬워요.
명견실버 명작이었죠.
오!
그 애꾸는 곰이 불곰이 나 그렇게 세다는 거 처음 알았어.
오! 늑대는 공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휴.
그 시절에는 낭만이 있었던 거야, 애들이. 그러니까 개가 주인공인 만화도 그렇게 재밌게 봤지. 요새 애들 같아봐라.
<laughs>
요새 애들은 그런데 이입을 잘 못하잖아요.
로봇물이 많지, 요즘 애들 보는 거.
<clears throat> 그렇죠. 로봇물보다는 동물이라도 귀염화돼 있잖아요.
예, 예.
뽀로로 같은 거라든지 타요 뭐 이런 거 느낌이고,
얘, 제 상대편 초필살기가 권총 쏘는 거일 겁니다.
토마스, 산쿠로. 생긴 건 마동석인데 권총쏴? 아, 맞네.
예, 초필살기 아마.
이거 5죠. 제로 아니죠 이게?
5 제로입니다.
5 제로.
예, 5인데 제로가 붙었어요.
아, 예.
이유는 모르겠고.
고민맘님 5 제로랍니다.
아, 위어 허치죠. <laughs>
예. 등치 큰 사람한테는 개가 쥐약이네요.
AI가 어떻게 무조건 찍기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 플란다스의 개, 파스테르의 개가 아니고 왜 이래 공동이니. 우유집 땡땡이 파스테르
오오오! 오, 총이 맞네?
좆됐네. 총 맞으니까 피 좆도 빨.
와.
이야, 이 복날 개 맞듯이 개 쳐맞는구만. 이야, 복날 개 패듯이 패네. 떡패로 그냥, 떡매로 놀라패네.
웅.
안데르센의 명작 동화죠. 플란다스의 개.
뭔가 하려고 했지만.
펑클루전.
예. 등등. 울프, 아니, 우프프인가?
예. 나라마다 개 짖는 소리가 다르니까. 스페인 하숙에서 각 나라마다 개 짖는 소리를 표현하는데 비슷한 나라가 하나도 없더구만.
예.
우리나라가 제일 이상하더라. 외국 사람들이 그 왈왈이 뭐야.
오! 내가 잡혔네.
한조, 하토리 한조. 오버워치의 한조의 친구인가요? 한조는 왜 맨날 나와? 게임에 제일 많이 나왔을 거야. 모든 게임 통틀어 가장 많이 등장한 캐릭이 한조일 거야.
아, 개로 하니까 쉽다. 개 쉽다.
라케놀탱님, 뭐 그게 이제 일본 사업분 권총으로 적장 죽이던데 일기토 때. 그리고 서부극이죠 뭐. 서부극에도 다 총질해서 죽이지 않습니까? 결투할 때 총 먼저 뽑아가지고. 그거에 좋은 애가 인디아나 존스에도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칼 휘둘러봐야 인디아나 존스가 짜증나서 총 뽑아 쏴버리죠.
뭐 정신을 못 차려.
예, 개가 간지가 나네요 진짜. 와, 너 체질인갑다. 인간 캐릭을 하지마. 짐승 캐릭을 해. 난 네가 대전을 최근 거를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 승률 높은 거 처음 봐. 연결을 한 번도 안 했어. 여기까지 오는데. 와, 미쳤어. 요시토라 뭐 신캐릭인가 보네요.
예. 우!
유쿄처럼 큰 칼도 있고. 칼장수네요. 칼을 많이 들고 다니는.
예. 6개인가?
원래 무협지 보면 칼 많이 들고 다니는 애들은 주인공 족밥입니다.
오!
주인공한테 개 털리는 역할이에요.
이 판은 질 듯? 아닌가? 칼 없어서 좀 되려나? 어이씨.
아이, 뽑았다, 씨. 앙.
개같네.
<laughs>
송진용 열시 갈포드의 본체. <laughs> AA님 갈포드 인생 날로 먹은 거. 나중에 철권할 때도 쿠마와 로조를 하시는 게 나을 듯. 칼장수라니까요. 칼가르, 긴 칼가르, 작은 칼가르.
와. 우!
와, 이야. 너 동물 애호단체가 봤으면 죽었다. 요새 같은.
칼 없으니까 바보 되는 거가? 우! <laughs>
<laughs> 칼이 없으니까 더 무섭다. 칼질을 안 하고 발로 주차하네. 백정순이 저녁 먹고 오니 스노우 브루스는 망했나 보군요. 와, 뼈 때린다. 와.
그렇죠 뭐. 우!
집중해.
와.
아,
얘한테는 좀 약하네. 뭐 캐릭터 바꿀까요?
아니 하세요. 이 새끼 기분 나빠졌어. 진짜 죽여야 되겠다. 연결해. 거기를 물어뜯어버려.
이게 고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좌우 좌우 해줘야.
예, 좌우좌우, 예, 좀.
응?
캐릭터가 바뀌었어.
연결이 왜 안 됐어?
아니, 캐릭터 바뀌더라고요. 상대가.
좋네. 아, 미나다. 아우. 얘가 그렇게 아니요, 동인지가 많아요.
얍삽한. 아, 그래요?
나코루를 이겼어, 얘가. 동인지 부분에. 히토미 가면 얘가 인기가 짱이지. 근데 트위치는 조용하네. 얘 조용해요.
뭐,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예, 옛날 만화책에 갈포드 걔한테 바보 취급당하는 꼼수 짠 취급당할 만하네. 아, 오늘 원래 결석 예정이었는데 어린이날이라 동심 파괴하시는 조님.
<laughs> 내가 왜? 뭐 한 판 졌다고 연결하니까 난이도가 낮아진 건가?
언니 반주 하얀색.
우. 딱히, 예.
바람직하네.
야하진 않네.
아, 몸매가 좋아.
와, 이또 신캐릭터. 덩치.
와, 이걸 어떻게 이겨?
<laughs> 덩치와 관계없이 예, 물고 하늘로.
좋지 않은 것도 모르겠는데. 어머나.
응. 오우씨, 혓바닥 이 괴물.
어이씨.
오! 타오가
존내 센데?
복싱 상대겠네.
아, 씨, 냄새 공격.
얘는 칼이 아니고 팔 하나 없어졌어.
괴물이네, 진짜. 카운터 맞아.
오씨.
와,
거리를 잘 재서, 예.
진짜 징그럽다.
어휴. 뿅.
왜 안 잡히냐?
뭐 시간 올기죠 뭐. 이렇게 된 거.
가드 못 하잖아.
오,
갑자기 큰 거 빡 쓰는 거 아니야?
제 장풍 없어요. 예.
아, 다행이네. 장풍 없는 캐릭이라.
예.
응. 어? 꿈틀아 반신님 오시자마자 또.
오! 충성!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된 거 개판이다. 개판. 쿵. 어우씨, 분노의 짐소. 오.
빡센 하루 보내고 복귀하니 방송하시는군요. 어버이날 때 오늘처럼 대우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자녀분들한테 엄청 봉사하셨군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녀한테 하는 거는 본인이 부모한테 받은 거를 돌려주는 거라 되돌려 받을 수 없는 거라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결코 좋은 아들이 아니고.
우! 우! 오우씨.
죽을 뻔했잖아.
예, 죽을 뻔했지만. 어우, 중간. 야, 중간 뽑습니다.
유매지.
유매지.
남자야?
글쎄요. 오이씨.
아, 변신인간이구나.
예, 변신 인간인.
하필 라코르로 변해.
오!
개장수한테는 매장수가 약인가?
아니, 저것만 쓰네?
와.
개라고? 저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나코루루의
아니, 딴 거도 막 변신하는데. 나쁜. 예.
반피 깎아놓고 시작하자. 이제 칼 잡고 아니네. 뭘 저쪽으로 떨어졌네.
분노기죠. 없어질 때까지 기다릴까? 다음 판을 위해서. 얘들 바보야, 바보.
모탈 컴뱃의 샹숭처럼 변신하는 캐릭터.
예.
무라이 검사에서 발투에서 능력해가 있고. 아, 레블레님, 오랜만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신지. 원래는 정모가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정모를 누군가께서 멋지게 파토를 내셔가지고.
우씨.
개작살나네, 말 그대로. 개가 작살나니 개작살. 와, 진짜 나코루루만 변하네. 미치겠네.
우씨.
같이 박았는데 니가 불리. 오아지님 주워온 개가 되어버린. 울트라반추님 다들 빡센 하루. 가부키 친구의.
우! 와!
와, 진짜 나코루루 짱이네. 개한테는 필살이네.
여잔가? 근데?
남자래.
아, 남자. 건방진. 어! 과연 본체가 누가 더 셀 것인가?
다들 이란다. 개빨이네 이러면서. <laughs> 갈포드로 지면 개보다 못하네 이러면서.
우씨.
<laughs> 한조 역으로 당했어. 인술 썼더니 한조로 변신해.
우.
아, 베이스가 우커 캐릭이라고. 레블레. 아, 갈포드 개빨이었어 진짜. 레블레님이 보시기에는 우커 캐릭을 많이 참고한 것 같다고. 기술 같은 것들이.
어우, 쉣.
도아지님은 세일러문 코스프레를 좋아하신다 그러고요. 임상현님은 오늘 코엑스 갔다가 정준하 받고 울트라판치님 이거 사무라이쇼다운5 제로랍니다. 5탄이겠네요.
차!
개보다 못하네. 개골라 빨리. 갈포드 은퇴시켜.
갈보드 그거는, 예, 편집시켜서 아예, 예.
아예 흔적을 지워. 우리 뽀삐보다 못해. 이런 식으로 숨겨진 캐릭이 많습니까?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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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뽀삐 하나뿐입니까? 개의 단점은 늦게 오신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드가 불가능합니다. 방어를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오늘 조가 게임하는 걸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조한테 가드는 어차피 별 필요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냥 공격 1번도로 가는 게 낫습니다. 아까 갈포드는 저만큼 깎지도 못했어.
와씨.
아, 개 잡으려고 한조 변신까지 하나?
아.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와야 되나?
가드가 안 되는데 어쩔게요. 물어뜯어.
믿을 건 필살기뿐?
필살기 당하면 칼을 놓치냐?
예, 예, 맞습니다. 모든 캐릭터 마찬가지입니다.
갈포드가 개보다 못하다니까? 이건 분명하다니까.
<laughs>
저 기술 아예 맞지도 않아?
맞지도 않아.
어머 어머 어머. 아, 반갑습니다. 송진영님, 개보다 못하다는 말이 이 게임에서 나왔군요.
멍! 예.
예, 트위치 같이 켜놨습니다. 예. 너무 이제 유튜브 쪽에서는 새로운 유입이 없고, 유입이 돼도 유튜브에는 이상한 분들만 들어와가지고, 유튜브에서 유입되는 거는 사실 1880명밖에 안 되는 구독자 중에서 말씀 안 하던 분이 말씀을 하시면 유입되는 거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유튜브가 신규 유저의 유입이 어려운 시스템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요.
역시 초필살기 무조건
잡았네? 이겼네?
예, 이겨야죠. 근데 뽀삐, 근데 continue도 많이 했어 생각보다.
뽀삐짱! 에이, 그래도 뭐 가오. 이름이 가오야?
예, 얘가 끝판입니다.
가오를 잡는구만.
뭐 꼼수 다 토한 것 같고요.
야, 보스한테 나네. 와, 지금 이 게임 슈퍼 알라딘 보이 게임이라고?
아니, 또 확실히 있었는데요, 이거.
오락실에 있었는데? 본인이 들고 계셨어요. 오아진.
뭐 이건 그냥 잡혀주는데 얘가.
제로하면 난이도가 하향되나 보다.
<laughs>
제로하면 난이도가 하향되나 봐. 바람소리 소닉2도 재밌다고. 메가드라이브로 converting이 됐었나 보다.
끝판 보스인데 얘 허약하네.
사람들이 보고 이런 거 아니야? 너 꼽사리 꼼수만 쓴다고?
오, 꼼수 써야죠. 오, 변신했다.
응, 아우 씨야 좆됐다.
도망다녀. 오, 뭐야.
카타킹!
오!
<laughs> 변신하면 완전 족밥 만들어버리는구나. 기술 조방 그냥
뭐야, 쟤?
가오 얼굴 옷차림 오다노 문화가라고. 야, 초필살기를 아껴놨다가 반피 만들고 써야 되나? 아니면 무기를 뺏어버렸나?
또 변신한다. 끝판이라고, 씨, 무기도 안 놓고 변신.
그러게?
이거 무서워라. 시간 좀 지나면 풀립니다, 쟤.
풀릴 때까지 도망다녀야 되겠네. 아, 풀렸다.
오우씨, 마지막 한번 찍기 공격. 우!
어머! 세상에나 개로 해라! 나 네가 이렇게 빨리 게임 끝내는 거 처음 봐. 격투 게임을. 최소 continue야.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야, 미친.
세 번인가 했죠. 근데 엔딩이 없어. 다른 캐릭으로 해봤는데 엔딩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아, 엔딩 없어.
예. 아무튼 갈포드 똥개 퍼피가 짱이다.
응. 퍼피를 하세요, 여러분.
예. 뭐 공격적으로 계속 해야 되네요. 어차피 방어도 안 되고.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이기잖아.
아무튼 예.
와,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이야. 나 격투 게임 한다고 해서 고문당할 줄 알았는데. 와, 전 8점 드리겠습니다.
역행 안 했으니 8점.
아, 이렇게 했으면 이거 답도 안 나와.
아무튼 6점, 7점.
개가 짱이다. 갈포드는 버스 탄 거였다. 어? 갈포드가 버스 탄 거였어. 인정해야 돼.
하여튼 2탄부터 그랬지만 필살기도 개가 나가는 거고, 예.
응. <laughs>
기술도 개가 더 많았습니다. 아무튼 예, 시청 감사합니다.
뽀삐가 다 아는 게임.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와, 이제 번호 달려서 올라간다. 시청 감사합니다. 대충 평균 평점은 몇 점으로 할까요?
오이씨, 8점 해도 되겠는데요?
예, 7.5.
7.5에서 8. 예.
그럼 여기서 끝!
이건.